아이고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저희 용진 씨 만나러 왔습니까? 대충 이제 어머니하고 이제 그 갈등 상황은 본인도 인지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렇죠.
네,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저희한테 우리 아들이 저기 유튜버인데 조금 위험한 일하고 그래서 좀 걱정이 된다 해가지고.
예. 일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중고차 허위 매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
와.
저도 원래 처음에는 뭐 맥주로 머리를 감는다든가 그런 걸 하다가 이제 점점 컨텐츠가 아무래도 소재가 있다 보니까 점점 높아지더라고요.
그래. 뭐 지금 하고 있는 뭐 그것이 알고 싶다라든지 뭐 이런 데코 아이템을 할 때는 좀
깔 같은.
예.
조회수가 높고.
아니, 조회수라기보다는 그냥 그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써주시고 저를 응원해 주시는 게 너무 그런 관심이 너무 달콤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좀 그렇게 하는 것도 있.
그 일단은 우리가 좀 얘기를 정리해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머니가 그 이제 약간
즐겁게 할 수 있는 그거까지만 하고 위험한 거 몇 개 올려놓은 게 있어요.
그런 걸 좀 내리고.
그거 내리고 댓글 같은 거에 흔들리지 않을 그 뭐 자신이 있대요.
그럴 수 있다.
멘탈이 그렇게 있대요.
일단은 우리가 좀 얘기를 정리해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머니가 그 이제 약간 좀 위험하게 어떤 그 좀 생각되는 그런 그 목록이 한 몇 개 있더라고요.
예.
3개 정도에서 장기 매매, 중고차 몇 개인데 그런 거는 좀 내릴 생각은 없는 거예요?
예.
어머니가 요구사항은 그런 거 좀 내려주고 위험한 걸 좀 안 했으면 좋겠다.
예.
뭐 이건데, 응.
저는 근데 내리고 싶지 않은데.
그쵸. 어떻게 보면 그게 또, 그쵸.
그지, 그건 그지, 그건 쉽진 않지.
어떻게 보면 그게 또 기록이니까 또 그게.
예.
그쵸. 어떻게 보면 그게 또 기록이니까 또 그게.
그건 쉽진 않지.
그거 어떻게 찍었는데 제가 진짜 마음고생 많이
진짜 힘들게 찍은 거기도 하고.
아, 마음고생 많이 했는데 그거 내린다고 한들 또 마음고생이, 그거 내린다고 한들 또 마음고생이 또 그게 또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.
했거든요, 사실. 예. 그렇죠.
그러면 어머니 말대로 약간 뭐 그 좀 위험하고 그런 특별기획 아이템 이런 거를 조금 이제 조금 이렇게 분기별로 해서 너무 자주 안 하고.
예. 분위기별로요?
혹은 아니 그러니까 분기별은 내 그냥 제한이고, 조금 이제 좀 그런 것도 좀 횟수를 너무 좀 이렇게 자주 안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더라고.
예. 근데 또 이제 하다 보면은 그 사람들이 역시 진용진 할 때,
아, 역시 진용진.
이게 참,
예, 그런 거 할 때 좀 때,
아, 역시 진용진.
이게 참, 이게 참.
예, 그런 거 할 때 좀 너무 그런 달콤하더라고요.
그거에 사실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.
그쵸, 위험한 거죠, 당연히.
역시 뭐 역시 김구라야 뭐 역시 뭐 아, 누구야 뭐 이거에 사실 그게 이제 자기한테 맞는 옷이면 상관없는데 자기한테 안 맞는 거면 그거 완전히 그냥 맛이 가는 거거든. 내가 봤을 때는 좀 내려놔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요. 조금 순화를 해보시는 게 지금부터.